여러분의 원더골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전창진입니다. 네, 오늘은 BMW 할인 프로모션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제가 할인을 분석하면서도 참 어떻게 보면 알다가도 모를 회사예요. 뭐 지난달에는 할인이 굉장히 낮았는데 갑자기 올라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비엠더블유를 구입하실 분들이라면 할인을 매달 챙겨보시는 게 좋습니다. BMW 같은 경우는 재고량에 따라서 할인폭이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회사거든요. 저희가 이제 제휴 딜러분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딜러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가 할인율을 다 종합해서 영상으로 바로바로 업로드를 해드리니까요. 네, 언제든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일 시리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시리즈 출고가가 오천백사십만 원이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백 퍼센트 다 현금 할인이고요. 금융 할인은 한 백만 원부터 많이 들어가는 거는 한 육백만 원 정도가 더 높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네, 저희 원더골라이프는 모든 금융사를 다 비교해서 뭐 어떤 데는 할인을 오백만 원 더 해주는데 이자가 그만큼 높은 금융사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꼭 따져야 되고요. 네, 일이공 아이 사천오백육십만 원짜리 차량이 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팔백만 원 할인이 들어갔던 게 현재는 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약 이백만 원 정도가 떨어졌어요. 네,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유월 달까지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유월에 할인이 가장 많이 오를 거라서 보통 한 분기가 끝나는 달에 할인이 가장 높아질 확률이 더 높거든요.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도 마찬가지로 팔백만 원 할인이 들어갔던 게 현재는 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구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만 원대로 구입하실 수 있는 삼 시리즈 이런 차량들도 유월 달이 되면은 할인율이 분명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한 칠, 팔 년 정도 계속 영업을 하면서 저희 영업사원분들한테 할인을 다 공개를 해서 저도 딜러분들한테 다 전화를 받고 가격표도 받고 이렇게 해야 돼요. 하지만 통상적으로는 한 사월 달에 할인이 약간 떨어지고요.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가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는 사월에 구입해도 될 차가 있고 구입하면 안 되는 차가 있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릴게요. 삼 시리즈 투어링, 네, 일반 모델이 칠백삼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M스포츠 모델이 한 팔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네요. 네, 그리고 삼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최대 천백만 원 할인, 할인이 오십만 원 이상 올라갔습니다. 사 시리즈는 할인이 많이 떨어져서 현재 팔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 차량은 지난달에 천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갔던 차량이에요. 쿠페 모델이었고요. 그란 쿠페 모델은 현재 육백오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엠 사사공 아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할인이 지난달과 같아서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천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죠. 칠천 후반대로. 네, 오 시리즈는 오이삼 디가 팔백만 원까지 할인이 줄어들었어요. 지난달에는 초에 할인이 낮았다가 삼월 말에 할인이 올라갔습니다. 어, 보통 요즘 시기는 초에도 할인이 바뀌고 말에도 할인이 바뀌고 약간 예전과는 추세가 달라졌습니다. 뭐 손님들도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하면은 재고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할인을 적게 해주는 게 맞고, 반대로 재고가 많아지면은 당장 팔아야 돼요. 수입차 같은 경우는 금방금방 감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연말 할인 같은 게 조금 많이 존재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아요. 그냥 분기 마지막 달이 할인이 가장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이삼디도 유월 달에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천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갈 것 같고요. 네, 사, 오월에 할인폭이 약간 적어서 이 분기 마지막 실적 날에 할인이 많이 올라야 이제 딜러사도 독일에서 차량을 구입해 오잖아요. 그때 더 대량으로 판매를 해야 실적을 많이 찍어야 그 딜러사는 할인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차량도 마찬가지로 유월에 구입을 해야 하는 차량이고요. 네, 육 지티 같은 모델 거의 연말에 천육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을 했던 모델이에요. 하지만 지금 육이공 디 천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심지어 이런 차량은 구입하면 안 됩니다. 모델 변경도 오랫동안 안 된 차량들 당연히 감가가 많이 된 상태겠죠. 더군다나 할인이 오백오십만 원이나 줄었다, 이런 차량은 구입하지 마세요. 네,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 이브이식스 모델 육천이백만 원, 육천삼백만 원대 차량인데 월 렌트료가 약 팔십만 원으로 장기 렌트가 나갔었거든요. 지금은 장기 렌트 기준으로 월 오십만 원대 초반이면은 구입하는 차량이에요. 저는 웬만하면 이 시기면은 국산차를 구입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천오백만 원, 막 삼천만 원짜리 케이 파이브랑 비교해봐도 오히려 가격이 더 저렴한 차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제가 국산차 중에는 가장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모델이 이브이식스. 아, 지금 정말로 저렴합니다. 언론에서도 뭐 지금은 전기차 시기가 아니다 라고 자꾸 하니까 재고가 너무나도 많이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오히려 뭐 전기차 충전소가 근처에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정말 강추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육삼공 아이 가솔린 현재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팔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육삼공 아이 지티, 하지만 예전에는 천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갔었습니다. 네, 칠 시리즈 할인이 꽤 많이 들어가는데요. 디젤이 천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가솔린 같은 경우는 천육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현재 천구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 재고는 옵션에 따라 약간씩 다르지만 칠사공 디 모델이 이천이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S클래스 보시는 분들도 칠 시리즈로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의 할인이라면. 어, 그리고 벤츠도 요즘에 할인율이 많이 높아졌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벤츠 영상을 소개시켜드렸는데 뭐 어떤 거는 일억 사천만 원짜리가 막 삼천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게 있고, 네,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예, 여러분들이 벤츠 영상도 꼭 확인 후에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고요. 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현재 이천육백만 원 할인인데 삼천만 원 금융 할인을 받으시면 사백만 원 추가 할인을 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를 해봤는데 이런 차종 같은 경우는 금융 할인을 받으시는 게 나아요. 비파이낸셜 상품을 이용해서 구입을 하시길 권장을 해드리고요. 네, 이런 차량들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모든 딜러사 그리고 모든 렌트, 리스, 할부사를 다 비교해서 여러분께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안내를 최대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팔 시리즈 같은 경우는 현재 이천만 원 이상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억 이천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BMW 엑스 원 같은 경우는 현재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엑스 투는 단종이 되었지만 단종 전에 거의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갔던 차였죠. 네, 이런 거를 보면은 엑스 원 할인이 약간 줄어들어 보이지만 네, 지난달 일 분기 마지막 거는 변동이 없고요. BMW 엑스 쓰리 현재 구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할인이 많이 안 들어가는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워낙 인기 차종이라서 할인이 많을 때 한 삼사백 정도였는데 현재 칠백오십이고, 엑스 포 같은 경우는 가솔린이 구백만 원, 그리고 디젤 모델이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엑스 파이브는 할인율이 약간 줄어서 아쉬운데 한 백오십 정도가 줄었고요. 현재 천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엑스 파이브 삼십디보다 엑스 세븐 사십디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왜냐면은 엑스 파이브 사십디 프로는 일억 삼천백만 원짜리가 할인이 얼마 없거든요. 한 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네, 엑스 세븐 사십디 모델 현재 일억 사천구백오십만 원짜리가 천오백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통 천만 원 이상 할인을 안 해줬었죠, 엑스 세븐 같은 경우. 근데 사십디 기준으로 칠 인승 기준으로 천오백만 원 할인, 그래서 일억 삼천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런 할인은 거의 지금까지는 역대급 할인이고, 엑스 식스 같은 경우는 삼십디를 권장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사십아이랑 삼십디랑 할인율이 한 백오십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하지만 출고가가 사십아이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가는 삼십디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제가 엑스 식스 삼십디를 구입하고 가장 많이 들은 말이 가솔린 아니냐라고 들었을 정도로 정숙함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배기음도 굉장히 좋아요. 이천 씨씨 디젤이랑 삼천 씨씨 디젤이랑은 배기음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꼭 시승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엑스엠 같은 모델, 나이트 골드 피 투 모델이 현재 이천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할인율이 굉장히 높고, 지금 현재는 BMW 전기차가 정말 안 좋습니다. 왜냐면 한 오백가량씩 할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네, 아이 세븐은 현재 일억 육천육백구십만 원인데도 불구하고 이천백만 원 할인으로 이런 차량은 괜찮은데, 뭐 아이 파이브, 아이엑스 쓰리 이런 차량들은 한 오백 이상씩 할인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네, 국산차 이브이식스, 제가 자꾸 이브이식스를 말씀을 드리지만 네, 왜냐면은 장기 렌트로 월 납입료가 거의 팔십만 원대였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은 현재 거의 뭐 사십만 원 후반, 오십만 원 초반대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정말 조건이 좋습니다. 네, 언제든지 이런 차량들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네, 제 영상은 백 퍼센트 다 광고지만 앞으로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할인 정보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최선을 다해 견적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